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이렇게 합니다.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아멘. 이 시간 홍미숙 권사님 나오셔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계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정케 하셨네. 어디든지 가리라 주 예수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전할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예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정케 하셨네. 내 사랑 나의 십자가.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마지막 날인 종려주일입니다. 이 종려주일을 지내고 한 주간 동안 고난주간이 있고, 고난주간 후에 다음 주일은 부활주일입니다. 그리고 또 기쁜 것은 오늘은 우리 소양교회 창립 구십일 주년 기념주일입니다. 모든 것 감사할 뿐이죠. 또 성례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데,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기를 결단하는 자에게는 세례의식을 베풀고, 또 어렸을 때 부모의 신앙으로 유아 세례 받은 자녀들은 이제 장성하여서 입교문답을 하게 되고, 또 이미 세례받은 우리 성도들은 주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성찬 예식에 동참하는 이런 예식을 통해서 함께 은혜가 충만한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례가 무엇이냐? 세례는 한자로 말하면은 씻을 세, 예도례 그래요. 씻는 예식이에요. 믿는 사람에게 모든 죄악을 깨끗이 씻는 표시로서 베푸는 의식이 곧 세례예요.
고린도전서 십 장, 바로 오늘 십일 장을 읽었는데 앞에 십 장 말씀 보면은 세례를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넌 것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홍해를 건너야 애굽의 노예로부터 해방될 수 있고, 홍해를 건너야 약속의 땅 가나안에 갈 수 있어요. 죄로 얽매인 그곳에서 약속의 땅에 가기 위해서 넘어야 될 곳이 곧 홍해. 이제 홍해를 건넌 자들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세례예요. 홍해가 갈라질 때를 보면은 모세의 인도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바닷속을 육지를 건너듯이 아무 문제 없이 잘 건넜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을 추격하는 바로의 군인들은 물이 합쳐져 버리니까 다 홍해 바다에 빠져 죽게 됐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진리의 말씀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세례의 뜻은 물로 더러운 것들을 깨끗이 씻듯이 옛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새 사람으로 태어남을 의미하고 있어요. 나 옛날 더러운 것들은 다 물로 깨끗이 씻어지고 이제 깨끗한 사람으로, 새 사람으로 거듭나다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세례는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아 새 사람이 되었다는 그런 말을. 그러므로 이미 세례받은 성도들은 내가 정말 육의 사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영에 속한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났음을 점검하고 그렇게 잘 살고 있는가 우리가 체크를 해야 돼요. 우리는 말로는 새 사람이 되었다고 하면서도 아직도 옛사람, 옛 습관이 나를 주장하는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미 세례받은 자들은 죄에 대해서 이미 죽은 자들인데 아직도 죄의 종노릇하면서 살고 있지는 않는지 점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홍해를 건너가야 한 이유가 뭡니까? 다시는 애굽으로 돌아가지 마라 그 말이에요. 홍해를 건너게 했어요. 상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를 건너게 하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하나님 능력을 믿고 모세가 지팡이를 내밀 때 홍해가 벽처럼 다 갈라지고 길을 만들었어요. 그 홍해 바다를 육지 건너듯이 건넜어요. 그런데 애굽의 군인들은 물에 둥둥 떠내려가 죽게 되는 그런 모습 볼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것은 엄두도 내지 못했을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홍해를 건넌 우리는 다시 옛사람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또 돌아가서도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엄청난 기적을 체험했는데도 어려움만 당하면은 원망해요. 불평해요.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 원망해요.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난리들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예수 믿기 전에 옛사람의 성품, 좋지 않은 습관들을 다 벗어버리고 예수님 안에서 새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우리는 다시 세상적인 욕망, 아, 그 옛날 그 구습된 그런 것에 얽매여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늘 육의 사람인 옛사람과 영의 사람인 새 사람이 싸우고 있어요. 생존 경쟁의 싸움에서 싸우고 있지만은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싸움은 한 번 싸우고 승패가 좌우되는 그런 싸움이 아니라 죽을 때까지 계속되는 싸움이에요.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이 영적인 싸움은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이 영적 싸움에서 예수님의 능력 힘입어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미 세례받은 사람들의 자세가 바로 그거예요. 나는 이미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되었다. 죄악된 삶에서 이제 벗어나서 새 사람이 되었다. 이제는 가나안을 향해 나아간다. 비록 이 땅의 삶이 광야와 같이 거칠고 힘들고 내 마음대로 안 된다 할지라도 우리는 가나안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이미 베풀으신 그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할 뿐이고, 또 앞으로도 우리 하나님께 인도해 주실 거란 그런 소망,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찬이 뭡니까? 성찬은 한자어로 성스러울 성, 거룩할 성, 먹을 찬이에요. 성스러운 것을 먹는다는 말입니다. 그게 성찬이에요. 예수님의 살을 상징하는 빵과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를 먹는 예식입니다. 예수님의 몸과 살을 먹고 마시는 이 성찬에 참여하는 것은 이제 내가 예수님의 생명에 참여하여서 나도 이제는 남은 삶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겠다는 것입니다. 자동차를 가지고 장거리 여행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체크할 것이 있어요. 기름은 충분히 있는가? 냉각수는 잘 채워져 있는가? 엔진오일은 괜찮은가? 타이어는 뭐 정상적인가? 그걸 잘 체크해야, 그래야 장거리 여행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미리 점검을 해야 돼요.
성찬을 통해서 주님과 교제를 이룰 때 우리가 먼저 점검해야 될 것이 있는데, 나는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이 없는가? 주님 한 분만 의지하며 구원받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나에게 구원의 확신이 있는가? 우리 신앙에 대해서 점검해야 돼요. 그리고 주님의 몸과 피, 이 성찬에 참여하고 남은 삶, 주님의 작은 예수로서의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영적인 체험, 영적인 교제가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지 않고는 음식의 맛을 몰라요. 남이 아무리 설명해도 내가 먹지 않고는 그 맛을 상상만 할 뿐이지 구체적으로 알지 못해요. 내가 먹지 않는다고 옆 사람이 먹는다고 내가 배부른 거 아니에요. 내가 먹어야 맛을 알고 내가 먹어야 내가 배부른 것입니다. 직접 먹어야 돼요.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과의 교제를 갖지 않고서는 믿는 사람들의 기쁨과 감격을 알 수도 없고 하나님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 그것도 알 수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주님의 몸과 피를 기념하는 성찬 예식을 갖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잡히시던 날 밤에 떡을 가지고 또 잔을 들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과 피다라고 말씀하시고 그것을 제자들에게 나누어 먹게 하고 먹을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고 나는 주님과 연합해서 한 몸이다, 하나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주님은 떡을 주시면서 말씀하셔서 이것은 내 몸이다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떡을 우리가 먹는 것은 우리 모두가 다 이제 한 몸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형상이 믿는 사람 속에 존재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먹음으로 우리 안에 예수님의 형상이 있고 내가 예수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하나된 모습으로 우리 주님처럼 사랑하며 살고 용서하며 살고 또 주님의 그 뜻을 이루어나가는 우리 성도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성찬을 나눌 때마다 늘 생각할 것은 우리는 하나요, 서로 떨어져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우리는 전체적으로 공동체적으로 보면은 하나이지만은 개인적으로 보면은 나와 주님과 일대관계, 일대일 관계 속에서 주님의 형상을, 형상을 닮아가는 우리들이에요. 두 개가 다 필요해요. 신앙은 어떻게 보면 일대일의 관계예요. 나와 하나님 관계, 내가 예수 믿음으로 내가 구원받고 내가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것이죠.
우리 모두 하나의 관계 속에서 일대일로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고 오늘 더 닮아가고 내일 더 닮아가고 날마다 성화의 삶을 살아야 돼요. 그렇지만 우리가 함께 공동체 생활하면서 우리는 교회는 몸이요 우리는 지체라는 것입니다. 하나라는 거예요. 한 지체가 아프면 온 몸이 아픈 거예요. 그게 바로 성찬의 의미예요. 그러므로 성찬에 참여하는 자의 마음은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나와서 이제 내가 예수님의 생명을 가진 자로서 세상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살겠습니다. 나도 주님의 삶을 살겠습니다. 그런 다짐하는 마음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성찬에 참여하는 자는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며 서로 존중하며 하나 되는 삶을 살아야 돼요. 또 주님은 떡을 떼신 후에 다시 잔을 가지시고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피는 곧 생명을 말하고 있습니다. 가시적으로 볼 때 사람이 어떤 사고를 탁 당해서 피를 많이 흘렸는데 본인가 죽어버렸어요. 그 히브리 사람은 그런 가시적인 걸 가지고 개념을 정리를 하는데, 아, 사람에게서 피가 나오니까 사람은 죽더라. 생명은 피에 있나 보다. 생명은 피는 곧 생명이다. 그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떡을 나눈 후에 피를 상징하는 잔을 주신 것은 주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제자들과 모든 믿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찬에 참여하는 것은 예수님의 생명에 참여하는 거예요. 우리 말씀 함께 보고 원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 함께 화면을 같이 읽고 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아멘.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 주시는 음식을 먹었어요. 그 뭐예요? 만나이죠. 만나. 날마다 아침 나가서 만나를 먹고 또 그 다음 나가서 만나를 먹고 그래서도 영원히 살지 못하고 죽었어요. 육의 양식 만나를 먹으면 죽어요. 영원히 살지 못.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말씀하셨어요. 성찬에 참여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내 생명이 하나가 되고 내 생명은 곧 영생의 생명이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나 그리스도와 교제가 없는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사람에게 성찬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생명과 아무 상관이 없어요. 먼 옛날 아프리카 원시인들이 다이아몬드 보석을 가지고 구슬치가면서 놀았다고 그래요. 그것을 가만히 지켜본 백인들이 깜짝 놀라는 거지요. 그래서 그를 살살 꼬셔가지고 내가 빵 줄 거니까 그건 나 좀 줄래? 하니까 그 원시인들은 빵이 더 좋거든요. 배부르고. 그 보석 내주고 빵하고 바꿔먹는 거예요. 왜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가치를 모르면 그래요. 우리도 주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영적인 눈이 떠 있고 신앙이 떠 있는 사람에게는 이 성찬이 얼마나 소중한가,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가. 이 성찬에 참여함으로써 주님과 내가 하나가 된 것과 성도와 성도가 하나 된 것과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음을 깨닫게 되고 그 사랑과 희생과 봉사를 체험하게 되는 정말로 성스러운 예식이에요. 이게 성찬 예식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공생애 하나님 일을 하시기 전에 성령이 이끌려서 광야에서 사단의 시험을 받게 되지요. 사단은 얼마나 교만한지 몰라요. 우리 인간의 약점을 파고들어요. 주님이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니까 인간의 몸으로, 우리 주님은 물론 하나님의 성품도 있지만 인간의 성품도 있잖아요. 사십 일 금식하는데 얼마나 배고픈데 돌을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광야에 가면 실제로 돌덩어리 꼭 떡처럼 보여요. 이스라엘에서 떡 먹는 것처럼. 이렇게 사단을 유혹을 해요. 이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 보면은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우리 육신이 살기 위해서는 떡이 필요해요. 우리말로 하면 밥이 필요해요. 밥을 먹어야 육신이 건강하고 살 수 있어요. 우리 영이 살기 위해서는 신령한 양식이 필요한데 그 신령한 양식 하나님의 말씀이지만은 요한복음 육 장 오십오 절 말씀 보면은 이 신령한 양식이 곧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 신령한 양식을 먹는 자들이 영생하게 된다. 이것이 바로 성찬의 의미고 기쁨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 우리에게 몸과 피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성찬은 나눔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곧 생명의 나눔이죠. 생명의 나눔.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몸을 찢으시고 자신의 피를 다 쏟으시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셨어요. 그리스도의 사랑은 나누는 사랑이에요. 뭘 나누냐? 생명을 나누는 거예요. 성찬에서 떡을 나누고 잔을 나누어 마시게 하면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나누어 주신 것처럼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나누어 갖도록 교훈해 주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생명을 나눠야 할 자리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 주님은 세상에 계시는 동안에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생명을 함께 나누었어요. 병든 자, 죄인, 가난한 자, 고아, 과부들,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성찬을 나누는 이 시간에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가 되고 그리스도의 생명에 참여할 뿐만 아니라 그 생명을 나누어야 하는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나도 이제 주님의 삶을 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생명 내 생명, 예수 그리스도 삶 내 삶, 작은 예수로서의 주어진 이 공간에서 주어진 이 시간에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을 예수님 안에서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해주시고 천국을 소망하며 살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시는 죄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연합된 삶을 삶으로 우리 모두가 서로 사랑하며 용서하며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사랑을 나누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